안녕하세요, 럭스입니다. 오래간만에 웨이파인더 켰는데 어, 오늘이 이제 웨이파인더 대규모 패치를 한 날이거든요. 이것저것 많이 바뀌었는데 옛날에 이제 mmorpg 느낌이 살짝 난다고 하면은 지금은 이젠 조금 싱글 플레이에 가까운, 대신에 이제 친구랑 멀티를 할 수 있게 co play를 하는데, 옛날에는 본인들 서버에서 이제 다 수용했다면 이제는 피투피여갖고 플레이어끼리 이렇게 방을 만들어서 플레이하는 식이라고 한 것 같아요. 저도 패치 노트를 자세히 읽어본 게 아니라서. 그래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죠. 설정에서는 일단 어떻게 될지 몰라서 최고 옵션으로 다 해놓은 상태고요. 포케이로 해서 최고 옵션 해놓고, 이거는 그 크레딧이네. 오케이, 새 게임 누르고, 어, 이제는 이렇게 네 개가 생겼네요. 스토리 모드, 보통, 어려움, 영웅. 저희는 일단 보통으로 해서 한번 보죠. 네, 처음서부터 플레이를 해야 되는 거야? 그동안 키운 거 다 날아가는 것 같네요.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윈그레이브가 제일 재밌거든요. 솔직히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무적이랑 힐 때문에, 힐도 뭐 그렇게 크게 사용 차지하는 건 아닌데, 윈그레이브, 사일로, 저는 윈그레이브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산자들을 위해 싸운다.
가까이에 있어.
솔직히 중간에 한번 플레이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뭔가 리셋되는 분위기, 그리고 키워봤자 날아갈 것 같은 분위기 때문에 일단 안 키우긴 했는데 키우다 말았거든요.
그게 네 존재를 감지하기 전에 서둘러야 해. 드디어 찾았.
진짜 진짜 그렇게 되나?
이 글룸 그림자의 앵커야. 적을 파괴해야 해.
어, 버프 정보도 알려줘 이제. 전에 있던 애랑 좀 디자인이 다른 것 같죠? 사절.
앵커가 약해졌어. 아, 드디어. 자, 할 얘기가 많다고.
마을에 있던 사람들 다 없어졌어.
직접 얼굴을 보는 건
<laughs> 이 레벨 됐고, 이젠 잠깐만,
스카이라이트에 네가 필요해, 친구.
너 소환 안 해줘 이제? 아, 얘를 할 거냐 얘를 할 거냐? 얘 선택하지. 얘는 해봤잖아. 근데 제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뭐야. 음, 보상의 탑은 예전이랑 똑같네요. 예전이랑 똑같은데 그냥 뭐를 먼저 하느냐 그 차이인 것 같고, 여기 하나 있고, 사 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일 층에 하나 이런 식으로 있네요. 뭐 여전히 불필요한 <laughs> 하우징에 관련된 아이템들 뭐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아, 스킨도 주네. 어, 맵이 이젠 예전에 비해 조금 친절해졌네요. 맵은 이제 이것저것 설명을 해주고, 액세서리, 아티팩트, 뭐 스타일, 방어구 세트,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아유 뭐야 이 버그는 변하네. <laughs> 네, 뭐 이거는 뭐 준 거 같은데, 네, 그 단검이랑 장신구, 뭐 무기 스타일 뭐 이거 내나 이것더라. <laughs> 나 나름 열심히 했었는데, 예, 뭔가 좀 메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되게 비디오 게임기에 친화적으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왜냐면 얘네가 스팀 덱에도 조금 많이 플레이할 수 있게끔 그거에 대한 홍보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 이제 스팀 덱으로 어디서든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삼켜진 구역이야.
뭐 이런 식으로.
이 아우렐 그래 내가 난 최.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아, 타격 모션이 바뀐 거 확실한데 최고 그래픽을 했는데 캐릭터 주변에 뭔가 그래픽이 좀 선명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아, 제가 에이엠디가 아닌데 저 에이엠디 관련된 옵션을 켜갖고 후회 보였나? 잘 모르겠네요. 와, 근데 이거 제 사양으로 포케이 풀 옵션 놓으니까 사십오에서 사십구 프레임 나와요. 다시 한번 만져보죠. 네, 그래픽 옵션 만졌고요. 그림자랑 수풀 같은 거 옵션만 조금 만졌습니다. 그래픽 훨씬 깔끔해졌네요. 아이고, Enshrouded 하다가 봤더니 자꾸 이 버튼을 누르네. 어, 맵에 이제 몬스터 위-, 위치까지 표시가 되네요. 친절하네.
뭐야. 아, 무기를 그냥 이렇게 먹어? 통으로? 삼도 전에? 템페스트 써볼까요? 지금 쓸 수 있나? 아, 템페스트 써보고 템페스트 너프가 됐나 모르겠는데, 마지막에 템페스트를 되게 되게 좋았을 때 템페스트를 많이 썼는데 아직도 쓸만한지 한번 보죠. 초반에 얻는 템이라서 안 좋을 수도 있고, 뭐 에임이 안 좋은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아, 완벽한 재장전도 이제 옵션 창에서 보여주네요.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게임이. 물론 이제 전, 전에서부터 이제 하드하게 플레이한 사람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저는 딴 거보다 마을에 저 혼자밖에 없다는 게 좀 심심하네요.
이건 뭐지? 처음 본 어둠 속에 짜.
템페스트. 아, 서 불씨. 쾌템인가? 뭐, 별 수 있습니까? 천천히 키워보고, 이렇게 된 이상, 어, 예전에 이 친구들이 이제 로드맵에서 발표했던 레이드 컨텐츠는 이렇게 되면 자동적으로 없어지는 거 아닌가? 매칭 시스템을 없애면은 본인들끼리 이제 뭐 인원을 맞춰서 레이드를 가라는 건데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아하, 혼돈이 결 지금
아, 이제 다른 유형 못 차? 옛날에는 이제 코스트를 이제 비용을 조금 높게 지불하더라도 다른 모형을 맞출 수 있었는데,
저로 구도자 음노메
main story quest 완료. 보상의 탑이랑 뱅가드. 뱅가드는 원래 있었잖아.
장구하는구나. 역시. 하하하.
아, 방, 뱅가드 레벨을 올려드리는 건가? 제가 제일 기다렸던 컨텐츠 중에 하나가 레이드가 아니라 신화 난이도였거든요.
글룸이 강림할 때 할라르 경이 시커들과 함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지.
네, 신화 난이도를 혼자 하기는 좀 이제 힘들지 않나?
그때 할라르 경이 다른 비술 군주들처럼 목숨을 잃었더라면 지금 넌 여기 서 있지는 못했을 거야.
탱커랑 뭐 힐러 뭐 이런 거 나눠갖고 신화 난이도 하는 걸 좀 기대했었는데 이게 안 되게 생겼네요. 아, 기억봄으로써 이제 다른 직업들의 스킨이랑 아이콘들 뭐 이런 거 풀어주는 것 같네요. 그 얘기는 본 것 같거든요. 옛날에 비해서 뭐 좀 더 캐주얼, 많이 캐주얼해진다고.
그래서 이제 캐릭터 만드는 거나, 그러니까 캐릭터 소환하는 거나 무기나 이런 게 좀 더 캐주얼해진다고 하는데, 원래 웨이파인더는 그거 하나
좋아. 불꽃 신호는 동화와 연결되어 있어. 글룸을 막아내는 기술 에너지의 네트워크라고 할 수 있지.
빡세게 파밍해갖고 완성될 때 그 희열이 있는데, 엔피씨는 뭐 아직까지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이건 뭐야? 상인, 얘 뭐 물약, 이거 다 밑에 있는 애들이죠? 하나하나 퀘스트 하면서 체험을 해보죠. 어, 직업 게시판도 없어졌어. 이거 직업 게시판이잖아. 가자 가자. 지금 공명함을 모으고 있긴 한데, 저 공명함은 나중에 나중에 이제 캐릭터 레벨업 시킬 친구 있으면은 그때 쓰도록 하죠. 어, 주거 장식품이 이렇게 몬스터 잡아서 그냥 툭툭 나오네요. 일반 필드몹 잡고도. 어우, 왜 이렇게 끊겨? 밖에 나오니까 프레임이 확 떨어지네. 몬스터도 여러 마리 되니까. 그러면 우리는 퓨얼도 바꾸죠. 시야거리 중간 놓고 근데 품질 낮추죠. 어우, 신열. 이렇게 되면 이제 필드 보스나 이런 것들도 그냥 스토리 보스로 넘어갈래나? 조금 약해지는 대신에 혼자서 잡아야 되니까. 이 포인트 등록하고, 어, 등록만 해도 아이템을 주네요. 근데 이 친구들도 많이 고민했을 거예요. 처음에 자기네들이 의도한 스타일대로 게임을 만들다가 이걸 다 갈아엎으려고 하면. 기름미끼 나오네? 기름미끼 그거잖아. 뭐야, 레이드 보스, 필드 보스 소환하는 거. 기름 보스까지는 어떻게 되는데, 어우, 프레임 드랍 좀 있네요. 어, 스펙트럼도 이제 몬스터 잡아서 쭉쭉 들어오네요. 이게 스팀 덱이나 하나 살까? 이게 오프라인에서 이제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오프라인으로 플레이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와이파이만 연결되면은 제 세이브 파일 이렇게 다시 업데이트되는 뭐 그런 식인 것 같은데,
잠깐, 들어가기 전에 네 단검을 근처에 불꽃이 놓아 엮어. 그러면 필요할 때 쉽게 돌아갈 수 있지.
이 오프라인의 장점은 어디서든 플레이할 수 있다고,
전에 아우랄리안의 글룸이 구도
단점은 치트를 쓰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말이죠. 세이브 파일을 컴퓨터에 저장되기 때문에. 어, 기억 조각으로? 다들 구도자들의 기억을 되살리고 있나봐요. 어우, 고소산 전당 파워 범위도 이제 나오네요. 몇에서 몇까지. 커트라인 뭐 요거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여기서 여기까지 그 정도 파워일 때 플레이하면 좋습니다 하고 나오네요. 오, 모션 이펙트 바뀌었어.
수고했어. 이제 할라르 경에게 돌아가서 거미줄 부스러기의 분석을 부탁해.
어우, 장신구, 장신구. 할시온 오브 먹어줬네? 아, 옛날에 그 파밍에 대한 로망이 없어서 좀 아쉽다. 옛날에 비해 기, 기억 조각이 얼마나 더 귀해졌는지 모르겠는데 여전히 번거롭게 먹게 하는 건 똑같네요. 어이구, 어이구. 오, 뭐야? 장신구죠? 시, 시장, 시, 시간, 시장 골목 러그? <laughs> 일단 액세서리 먹은 거 찾아. 파괴 위력, 물리방어. 저긴 또 무조건 무기 위력도 아닙니까? 무기 위력. 이거는 파워 레벨이 제일 높은 얘를 착용하죠. 파괴 위력. 아티팩트는 아직 없고요. 아티팩트는 뭐 옛날이랑 똑같이 저기다가 집에다 설치하는 걸 테니까 나중에 한번 보죠. 그래픽은 전보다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요. 전보다 좋아졌는데 그만큼 이제 프레임도 많이 떨어졌죠. 아닌가, 내가 포케이로 플레이해서 그런가 지금? 옛날엔 포케이로 안 했던 것 같거든.
나도 옛날에 안 풀어본 저격총이랑 막 이런 거 쓸 수 있겠다. 그런 거 한번 써봐야겠다. 타이푼. 타이푼이 이제 기본 무기가 아니게 된 건가? 각 오브를 배치해. 아, 이거 옛날에 그 오브 하던 거? 오케이. 자, 볼까요? 어, 궁은 여전히 세네요. 오, 무기력. 어, 기억이다. 아, 던전들에도 이젠 다, 아, 그랜델 기억이야? 템페스트. 어? 모래시계. 무기 스킨이네요. 단검 스킨이네? 나 상자 먹었는데? 아, 요거. 어, 저거, 저거 되게 편하네요. 앱에서 내가 어떤 상자를 먹었고 안 먹었고를 보여줌으로써 이제 놓치는 상자들은 없을 것 같은데, 아, 참고로 아직은 멀티 되니까 전에 같이 플레이 하시던 분들이 있으면은 계속 하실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센자 소환석. 소환석? 그러면 센자를 그냥 바로 소환할 수 있는 건가? 왜냐면 감정, 기억 뭐 이런 게 아니라 그 옛날에 우리가 모았던 파편은 신규 캐릭터, 신규 캐릭터한테만 적용이 되는 건가? 아! 뭐야. 아니, 아, 이제 스킨이 아니라 이게 그거네. 방어구였네. 음.
전에는 이제 무기 시스템만 있었으니까 방어구 시스템을 준 것 같은데, 어? 근데 궁극기 총알 보면은 빨개진 게 있네? 궁극기 총알을 강화하는 게 있나? 뭔지 나중에 한번 알아보죠. 오오오.
불가능하다.
와우. 어, 마지막 보스 나오는 데네요. 상자 센자야 또? 아이고, 이게 뭐야? 오랜만이네. 기본 공, 뭐, 기본 공용 뭐 혈제라는데? 얻었네요. 던전에서 하는 퀘스트는 이미 끝났고 지금 던전 클리어 중인 거네요. 퀘스트 보니까. 어? 아, 이게 초반이라서 보스가 안 나오나 보네. 아, 궁극기 계속 모아놓고 있었는데 한 번에 끝날라고. 오케이, 가죠. Founder 코인. 앞서 보기 기간에 구매해주신 데 대한 감사의 의미로 founder 코인을 드립니다. 이것으로 스카이라이트의 아바리스에서 특별한 아이템을 구매하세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전에 플레이했던 사람들에 대한 뭐 혜택을 주겠다라는 건데, 얘 프렌치 코인 아니야? 그 걔가 어디 있니? 어, 현상금 게시판 계속 있네. 의뢰 게시판도 있고. 아바리스, 아바리스 여기 있네요. 요거 나중에 한번 가보죠.
혹시 기록자와 마주치면 내가 책을 떠...
왜냐, 왜냐면 얘네가 공짜로 줬던 구도자 소환 코인이나 뭐 이런 것들 제가 하나도 안 썼었거든요.
이거다! 구도자. 이 일에 근원 가까.
오, 확실히 빨라졌네. 서버랑 전송 이런 게 없어서 그런가.
현재 네 무기는
자, 이제 각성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가 볼까요? 아, 재료는 똑같이 옛날처럼 필요하네. 아, 근데 이거를 이 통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그 밑에 하위 재료들을 모아서 그냥 저거 하네. 옛날엔 정수 이렇게 하나 필요했잖아요. 여기에 보스한테서 먹는 거. 그게 없어진 대신에 던전에서 먹는 재료들로 그냥 이렇게 조합을 할 수 있나 봅니다. 얘는 왜 각성 보너스가 일 레벨이야? 아니네. 아, 재료가 하나 준비됐다. 아, 얘는 천 원인데 얘는 사천칠백 원이야? 비싸네.
네 손에
판매. 아, 이제 이것저것 판매 쉬워졌네요. 템페스트도 여러 개야. 아, 밑에 옵션을 뭘 달고 있냐, 있는 템페스트냐에 따라서 틀린 것 같아요. 종류별로 레벨 제일 높은 거 하나씩 킵하고 나머지는 다 팔아버리죠.
맞는 무기를 구할 때가 됐는데.
그리고 장신구도 마찬가지로 물방, 연구원의 일지 얘 빼고 그죠? 그리고 어? 아, 얘랑 겹치는구나. 그러면 얘는 껴주고, 얘는 물방이니까 아니다, 물방, 물방 써야 될 것 같아. 그리고 판매, 액세서리 필요 없는 거 다 팔아버리죠. 아, 요런 식으로 숫자 이, 삼 요 밑에 있는 메뉴를 통해서 한 번에 편하게 팔 수 있네요. 네, 이런 거 표시하고 삼 번 누르면은 여기는 뭐 옛날에 창고처럼 돼 있었거든요. 아바리의 놀라운 장비. 아, 이 친구가 그거구나. 아, 네. 다른 데다 핑을 했는데 아직 한계가 있습니다. 모하운드, 팔 거, 스타일, 스타일, 펫. 펫을 그렇게 중요시 않아갖고 뭐 어차피 따로 쓸 거 없으면 이거 사죠. 오케이. 어, 캐스팅 없이 바로 타죠.
음, 난 젊은 시절에
강철조차 변형될 수 있다면 어쩌면.
대시는 따로 없고요. 시프트 키 눌러도 아무런 변화가 없네요. 아, 밑에네.